할렐루야! 아멘. 꽤 오래된 드라마 중에 허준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꽤 오래되었는데 동의보감으로 유명한 그 허준이라는 의원의 일생을 다룬 드라마였습니다. 그 허준이 병을 잘 고치기로 유명해지니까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려왔습니다. 그럴 때 허준 옆에서 허준을 보필하던 그 역할을 맡았던 배우 임현식이 외쳤던 그 외침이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뭐라고 외쳤을까요? 줄을 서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물론 제 이 억양보다 더 강하고 더 자신감이 넘쳐있는 그 목소리로 줄을 서시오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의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허준이라는 의원이 너무나도 훌륭하고 자기가 이 소개하는 이 사람이 너무나도 괜찮기 때문에 그, 그것을 소개하는 이 배우 임현식의 목소리에는 힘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작년 말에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대형마트를 갔었습니다. 그때 이벤트였는지 모르겠는데 코를 자극하는 냄새가 있어서 그 냄새를 따라갔더니 한우, 한우 코너에서 스테이크를 시식, 그 시, 시식하기 위해서 스테이크를 굽, 굽는 것입니다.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줄을 서 있었고 저 또한 거기에 그 줄에 합류해서 그 스테이크 조각을 맛봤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스테이크를 이제 굽고 시식을 나누어 주시는 그 점원분의 표정을 보았는데 정말 자부심이 넘쳐 있었고 자신감이 있었어요. 제발 좀 한번 한 입만 먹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표정이 아니라 빨리 오지 않으면 못 먹어요 라는 그러한 표정으로 그렇게 이 스테이크 그러한 시식을 나눠주고 계셨습니다. 방금 제가 두 가지 상황을 통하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뭘까요? 바로 자기가 소개하는 제품이나 혹은 자기가 소개하는 이 사람이 정말 이것을 듣고 이것을 이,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하여 오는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목소리에는, 이 사람들의 표정에는 자신감이 있었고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자기가 전하는 것들에 자랑스러움이 가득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존재입니까? 무엇을 자랑하고 무엇을 소개해야 될 존재입니까? 바로 십자가의 도를 자랑해야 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쁜 소식이라고 전해야 할 존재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라는 어마어마한 치욕스러운 사형틀에서 죽은 사형수를 우리는 이분이 기쁜 소식이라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럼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십자가가 우리 교회의 정체성이요, 십자가를 전하는 게 당연하다고 우리는 말을 하지만 정말 우리가 이 십자가를 자부심을 가지고 자신 있게 전하기에 힘썼는지, 아니면 내가 이 십자가가 전부라고 말은 하면서도 여전히 십자가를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있고 약간 좀 주저하는 마음이 있고 수치스러워서 그 십자가는 뒤로 숨기고 다른 여러 가지 세상에서도 각광받을 만한 것들로 포장하여서 교회를 소개하거나 내 자신을 소개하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이 교회들의 최고 위기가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세상의 자랑거리를 우리의 자랑거리로 그대로 가지고 들어오는 것이 저는 교회의 최고 큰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십자가를 진부한 것으로 여기고 세상이 똑같이 생각하는, 똑같이 자랑하고 싶어하는 돈과 명예와 권세, 여러 수많은 성공들을 우리의 자랑거리로 동일하게 여기고 있다는 것이 이 교회의 제일 큰 위기라는 거예요. 그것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찾고 그것을 위하여서만 기도하고, 교회가 더 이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충분히 알고 충분히 묵상하고 충분히 전하지, 전하려 하지 않는 이 모든 것이 바로 교회의 정체성을 흔들 위기라는 것입니다. 그럼 생각해 보았습니다. 왜 십자가를 전하는 것이 망설여지고 왜 이것에 대해서 주저하고 자신이 없을까? 왜 내가 알고 있는 다른 지식을 설명하고 말하는 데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데 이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이 십자가 고난을 말할 때에는 왜 이것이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까? 이 이면에는, 이러한 생각의 이면에는 이 십자가의 도가 듣는 이들로 하여금 유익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깔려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언가 사람들이 들으면 혹할 것, 뭔가 내가 이걸 말하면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들 것. 예를 들어서 최고급 마스크를 백 개 한정으로 아주 무료로, 아니 뭐 싼값 이천 원으로 그것을 판다고 하면 어떨까요? 지금 이 시점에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줄을 설 것입니다. 환영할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전하면 왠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아직도 그런, 그런 것들을 전하느냐고, 시대에 뒤떨어진 양, 고상한 시대에 고상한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이 십자가가 어울리지 않는 양 여기려는 이러한 세상 풍조에 우리 또한 여기에 위축되어져서 주저하고 있지는 않은지 거기에 대해서 원인을 한번 찾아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우리에게 정말 복음일까요? 우리가 기쁜 소식이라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이게 기쁜 소식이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뭘까요? 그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죄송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닐 것입니다. 이 기쁜 소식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니라 세상의 돈이나 세상의 명예나 성공이 우리의 기쁜 소식의 자리에 있다면 여전히 세상에 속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 진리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정체성과 같은 것입니다. 사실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자랑이 아닙니다. 너무나도 잘 알죠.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이 십자가는 어떠한, 어떠한 것일까요? 유대인들이, 현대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여전히 메시아로 인정하지 못하는 제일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나무에 매달려 죽어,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나무에 매달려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메시아일 리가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성경에 그렇게 쓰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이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라고 합니다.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라고 선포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가 어떻게 이 세상을 구하기 위한 메시아로 올 수 있느냐? 불가능하다라고 유대인들은 생각하는 거예요. 사실 이 저주는 누구를 위한 저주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실 저주가 아니라 유대인들 그들이 받았어야 할 저주를 대신 받아주신 것인데, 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 결코 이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에게는 이 십자가가 거리끼는 거예요. 장애물인 거예요. 두 번째로 이방인들, 특히 로마인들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는 어떠한 존재일까요?
반역의 상징이죠. 수치의 상징입니다. 시대를 불구하고 동서고금을 망라하고 모든 이 반역자들에게는 결코 어떤 권세도 결코 반역자들에 대한 처벌에 대해서는 관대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최고의 고통을 주고 어떻게 하면 최고의 수치를 줄 것인가, 이렇게 해서 고안된 게 반역자들에 대한 처벌이에요. 그 중에서도 제일 잔혹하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 형벌입니다. 온몸의 피를 다 빼버리고 어디 하나 정말 구석구석 고통을 주지 않는 곳이 없을 만큼 쇼크사로 죽을 만큼 어마어마한 고통과 거기에서 옷을 다 벗겨버림으로 말미암아 수치까지도 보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사람만이 아니라 그들의 가족까지도 함께 같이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들 입장에서는 이 십자가에 매달렸다라는 것은 엄청나게 가문의 수치이고 미련한 것이고 어리석은 거예요. 그러한 십자가를 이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그걸 전해야 됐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있는 구세주와 우리가 따르는 분이 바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은 사형수다라는 사실을 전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과연 이게 좋았을까요? 과연 이런 게 쉬웠을까요? 아니요. 여러 가지로 많이 어려웠겠죠. 그렇기 때문에 왜 사도 바울, 성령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왜 이것을 기록했느냐? 그만큼 이 십자가가 우리에게 있어서 수, 자칫 잘못하면 수치스러운 것으로 여겨지고 미련한 것으로 여겨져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정체성이 십자가가 아닌 다른 것으로 포장하려는 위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십자가야말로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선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방법을 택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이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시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세상이 자기들을 지혜롭다라고 하고 온갖 철학을 다 안다라고 하지만 자기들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이 지혜가 한계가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그걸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의학이 엄청나게 발달을 하고 과학이 엄청나게 발달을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전염병 한번, 지금 우리가 이 개월 혹은 삼 개월 정도가 지나가는데 벌써 세상이 좀 쑥대밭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지극히 지극히 제한적인 세상의 지혜가 전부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정말 세상의 지혜의 한계는 뭐냐? 하나님을 스스로 알만한 능력이 상실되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결정적인 타락한 세상의 모습이에요.
참 하나님을 인식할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참 하나님을 믿을 수도 없기 때문에 이 죄로 말미암아 이들은 영원히 영원한 죽음을 경험하고 영원히 계속해서 이 땅에서는 헛된 것을 추구하고 헛된 성공을 추구하고 여러 수많은 쾌락을 추구하지만 결국에는 창조주 하나님을 떠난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진노의 심판을 받고 지옥 형벌에서 영원한 영겁의 고통을 당하는 것이 이 온 세상 죄에 빠진 이 세상의 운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죄로 말미암은 영원한 심판의 문제를 우리가 안다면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야말로 전 인류에게 일생일대의 최고 중대한 문제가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 죄가 얼마나 우리를 비참하게 했는지, 이 죄로 말미암아 얼마나 우리가 아픔을 겪고 고통을 당하고 얼마나 우리가 헛된 것을 추구하며 허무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안다면 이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제일 시급한 문제라는 거예요. 이 땅의 문제만이 아니라 이 죄가 영원한 내세까지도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이 죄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겁니다. 한 달 전쯤에 이 코로나가 막 확산되기 시작할 때 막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거를 좀 글로, 글로 옮겨보았습니다. 읽겠습니다. 신종플루, 메르스, 그리고 코로나가 휩쓸 때마다 재앙적 공포, 불안, 두려움의 반응을 보인다. 지금 이 글을 쓰는 동안에도 우리 주변에 질병이 퍼져가는 소식이 들릴 때마다 본능적인 두려움이 엄습한다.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다. 그러나 이 또한 몇 개월 후면 잠잠해지겠지. 정말 그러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내 육체를 파괴하는 바이러스에 대한 두려움은 가득함에도 어찌 내 영혼과 정신까지도 파멸에 이르게 하는 죄에는 관심을 두지 않을까? 이 죄야말로 동서고금을 망라하고 더 두렵고 무서운 재앙적 존재 아닌가? 이 죄 때문에 천하를 호령하는 이들도, 천재적인 두뇌와 지혜로 많은 이들을 이롭게 한 자들도 죽음을 피하지 못했거늘 온 천하의 비참함을 가져다준 이 죄악 덩어리의 실체를 안다면 내 육체의 질병에 대한 백신이 개발되기를 그토록 갈망하며 환영하고 기를 쓰고 그것을 구하려 하면서도 내 영생을 좌우할 문제에 대해서는 어찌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기고 관심 없을 수 있을까? 어찌 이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구속 계획을 자랑치 아니할 수 있을까?
이 죄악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어찌 사랑스럽지 않을 수 있을까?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얼마나 감사한 선물인지. 이러한 생각을 주시면서, 물론 지금도 우리는 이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두려운 마음이 있고 저 또한 괴롭고 하루빨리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죄악의 문제에 대해서 정말 내 육체의 질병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방어하고 우리가 목을 메고 있는데, 우리의 죄악의 문제, 정말 내 주변이, 내 가족이, 내 자녀들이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않고 여전히 그 십자가를 붙잡지 않고 있는 모습들에 대해서 관대한 이 모습들이 과연 우리에게 있어서 정상적일까? 이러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건대 이러한 아무도 해결하지 못했던 죄악의 문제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셨다는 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가치인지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는 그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죄악을 해결하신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영원한 유업을 잇게 하시고 우리에게 산소망이, 산소망을 주시고 그러한 엄청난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선물을 받게 하신 존재임을 안다면, 누군가에게는 투박하고 누군가에게는 가치 없는 이 십자가가 우리에게는 최고의 가치요 하나님의 지혜요 능력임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십자가 진리의 복음을 분명히 알고 충분히 날마다 묵상하고 이 십자가를 전하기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욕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합니다. 세상은 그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이시라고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합니다. 핍박하고 증오하고 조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욕을 먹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 십자가 진리만으로 욕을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 뭐냐면, 왜 너희는 너희한테만 구원이 있다라고 말을 하느냐? 이것으로 욕을 먹어야 되는데, 왜 너희는 이 우리는 죄를 죄라고 분명히 말함으로 말미암아 그것만으로 욕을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욕을 먹는 대부분의 것이 뭐냐? 왜 너희는 세상보다 더 탐욕스럽냐? 왜 너희는 세상보다 더 욕심이 많고 더 많이 시기하고 분쟁하고 서로를 음해하고 싸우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교회를 욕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시 고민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의 영원한 삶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십자가의 도만을 우리의 복음으로, 우리의 기쁜 소식으로 붙들게 된다면, 그러면 유대인들은 미련한 것으로, 이 거리끼는 것으로 여기고 헬라인은, 헬라인은 미련한 것으로 여길지라도 우리가 끝까지 그것을 붙든다면, 그 안에서 정말 이 세상과의 다름을 보고 십자가를 붙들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영혼들을 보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당장 어떤 길거리에 나가서 사람들을 붙잡고 뭘 하라는 게 아닙니다. 지금 현재 이 시국에는 그럴 수가 없겠죠. 그러나 우리의 옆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같이 함께 예배하는 우리의 가족들을 바라보시고 이 방에 들어가 있는데 자녀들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때만큼 내 남편이나 아내나 자녀들과 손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다 학원이다 학교다 그렇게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밤 아침에 봐가지고 밤에 보는 그러한 것 외에는 지금은 정말 계속해서 붙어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것이 우리에게는 위기이지만 그러나 더더욱 이러한 시간이 집 밖에 나가고 싶어도 나가지 못하는 우리 자녀들, 우리 손주들에게 정말 이때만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깨닫게 하고 이것을 위하여 철저히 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여전히 그 십자가의 도를 깨닫지 못한 사랑하는 자녀들과 손주들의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더 애쓰고 힘쓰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하나님께 아뢰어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시간을 허비해서는 안 됩니다. 이 복음을 믿고 구원 얻는 문제가 정말 이 전 인생에서 제일로 시급한 문제임을 알아야 합니다. 학업이라든가 배우자라든가 취업보다도 더 심각하고 더 우선적으로 해결되어져야 될 문제가 영혼의 구원 문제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인정하셔야 합니다. 무엇을 위하여 우리가 울어야겠습니까? 무엇을 우리가 부르짖어야겠습니까? 십자가를 지고 가신 예수님께서 울부짖는 사람들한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와 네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일 나의 자녀가 며칠째 밥을 안 먹고 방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냥 방 앞에다가 밥을 차려놓고 언젠간 밥 먹겠지 하고 외출도 하고 놀러 다니기도 하고 산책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정말 그 자녀를 사랑한다면 방문을 부셔서라도 그 아이에게 밥을 먹일 거예요. 왜냐하면 생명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이 육체의 생명보다 더 중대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그 인생의 운명의 문제가 걸려있는 이 십자가를 믿고 안 믿고의 이 구원의 문제가 어떻게 우리가 차일피일 미룰 수 있는 문제라는 거예요. 언젠간 돌아오겠지라고 생각하고 여유 있게 생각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생결단하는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 다른 기도 제목보다 이거 제일 먼저 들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그 자녀들에게 내가 먼저 십자가의 도를 제대로 묵상하고 이 십자가가 왜 나에게 이렇게 큰 가치가 있는 것이고 정말 내 모든 걸 다 포기할 정도로 최고의 이 유일한 복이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 깨닫고 이 내가 깨달은 이 복음을 내 자녀들과 손주들과 내 이웃들에게 전할 때, 그때 우리에게 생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게 우리 민족이 해결되는 길이고 그게 우리 교회가 살아나는 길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우리 신자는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지혜요 능력임을 분명히 알고 이것을 날마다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내 지금 시국과 형편이 굉장히 어렵고 괴로울지라도 하나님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감사합니다. 영원한 기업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을 올려드리고, 내가 날마다 묵상하는 그것을, 누리는 그것을 내 가족과 내 친지와 이웃들에게 전하기에 게을리하지 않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시고 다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영원한 유업을 잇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어마어마한 축복과 은혜를 받은 존재로서 아버지, 이제는 우리가 십자가의 이 도를 최고의 복음과 최고의 기쁜 소식으로 여기고 이 십자가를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이 십자가를 전하는데 게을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빨리 우리가 전염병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더 하루빨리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